자, 두 집합 x는 일, 이, 삼이고요. y는 일, 이, 삼, 사입니다. 이랬을 때 x로, x에서 y로의 일 대일 함수, 이걸 에프엑스라고 하고요. 그 다음에 대응관계가 에프이는 사로 대응되어 있습니다. 이때 에프일과 에프삼의 최대값을 구하라고 했는데, 자, 여기서 일 대일 대응이 아니라 일 대일 함수라고 했으니까 x값이 하나 결정될 때 y값도 하나만 결정되면 됩니다. 그리고 겹치는 건 있으면 안 되겠죠. 그래서 일이 대응될 수 있는 거 삼, 이, 일, 그 중에서 제일 큰 거 삼. 그 다음에 삼인 대응될 수 있는 거 사, 삼을 뺀 나머지 이. 자, 이렇게 되는 경우가 최대가 될 수도 있고, 또 한 가지 경우는 합은 어차피 똑같겠지만 대응관계가 어 먼저 이는 사로 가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삼이 가장 큰 수로 가는 경우 삼으로 갈 수도 있고, 그 다음에 일이 이로 갈 수도 있죠. 어쨌거나 여기서 에프일과 에프삼이 가장 큰 값을 가져야 하면 나머지 일, 이, 삼 중에서 더 큰 값 이와 삼을 치역으로 가져야만 합니다. 그래서 이게 이, 삼이 되거나 삼, 이가 되는 경우 모두 최대값은 오가 되겠죠. 따라서 정답은 삼 번입니다.